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여러분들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찾아온 안전강사 박철우라고 합니다. 오늘은 항상 자연에서만 살아남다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건물 안에서 살아남는 법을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때마침 지금 건물 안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지금 저곳으로 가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탈출해야 되는지 직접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따라오시죠. 여러분, 지금 앞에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저곳으로 직접 들어가 저와 함께 건물에서 살아남는 법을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제가 밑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생각보다 높은 다른 방법을 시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건물 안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시다시피 연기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연기는 최대 일 초에 오 미터까지 계단에서 이동하기 때문에 연기를 보는 즉시 바로 지상으로 대피를 해야 됩니다. 계단을 이용해서. 저는 평소에 이런 구조 손수건을 가지고 다니곤 합니다. 직접 사용할 때 안에 물이 적셔 있기 때문에 물을 따로 준비할 필요가 없는 거죠. 제가 직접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를 막고 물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번 짜고 사용하도록 하시죠. 준비가 됐습니다. 저를 따라서 지상으로 이동하도록 하시죠. 항상 벽을 잡고 이동을 해야 됩니다. 낮은 자세를 계속 유지한 채로 문손잡이를 당겨서 밖으로 나가줍니다. 여러분, 지금 문 밖으로 나왔습니다. 하지만 여기는 지상이 아니죠. 여기는 굉장히 높은 층수입니다. 이곳에서 나가는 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바로 완강기라는 겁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완강기입니다. 이거는 함에 항상 들어있습니다. 누군가의 손상이나 제품이 훼손되지 않기 위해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성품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먼저 연결고리, 조속기, 벨트, 이 세 가지를 결합한 다음에 바로 창 밖으로 몸을 뛰어내리면 되는 겁니다. 한번 제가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먼저 조속기에 연결 고리를 걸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위에 있는 지지대에 그대로 설치를 해주면 되는 거죠. 여러분, 이 연결 고리를 확실하게 조여줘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은 이게 흔들려서 여러분들이 떨어질 수 있는 위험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면 완강기 설치가 끝나는 겁니다. 그런 다음 이 반대편에 있는 줄을 밖으로 던져줘야 됩니다. 밑을 보십시오. 아무도 지나가고 있지 않습니다. 바로 이때 이 완강기 벨트를 던져줍니다.
지상까지 완벽하게 떨어뜨렸습니다. 쇠뭉치를 잡아당기고 그대로 겨드랑이에 채워주면 됩니다. 이 상태로 밖으로 뛰어내려야 되는 거죠. 어느 정도 낙하 거리가 있기 때문에 반대편에 있는 줄을 잡아당겨줍니다. 그대로 한번 저와 함께 뛰어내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절대 긴장하지 말고 이 완강기만 믿고 뛰어내리시면 됩니다. 아무런 일도 발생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상이 보입니다. 여러분, 내려온 다음에는 바로 누군가가 탈 수 있도록 신속하게 벨트를 해체시켜야 됩니다. 앞에 있는 쇠뭉치를 밀어서 바로 해체를 해주면 되는 거죠. 네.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건물에서 살아남는 법을 같이 시도해 봤는데요. 다음에는 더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 앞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위급 상황이 발생한 것 같습니다. 저도 시민들을 구하기 위해서 합류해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